업계에서는 이제 중국차를 단순히 무시할 만한 시기는 지난 것 같다라고 좀 인정을 하고는 있습니다. 기술적으로 가지 않으면은 전 세계 시장에서는 인정을 못 받는다, 이렇게 해서 알앤디 투자도 엄청 했고요. 그리고 중국이 인재들을 전 세계 각국에 굉장히 많이 보내놨거든요. 특히나 유럽 쪽으로 가면은 이제 자동차 관련된 기술 인재들 그리고 디자이너들 되게 많아요. 이 사람들이 거기서 학교를 다니고 이제 독일 회사라든지 이탈리아 회사에 들어가서 일을 하다가 중국 회사들이 우리가 거기보다 연봉을 몇 배를 더 줄 테니까 돌아오시오 이러면서 인재들을 중국으로 다 쓸어 담은 상황입니다.
음. 압권 시작하겠습니다. 야, 이건 진짜 인정 못하겠다. 중국 자동차 회사가 자동차 경주도 먹었다고요?
네, 이게 참 <laughs> 많은 차쟁이들이 충격과 공포에 휩싸였었던 게 얼마 전 일인데, 중국의 샤오미 아시죠?
예.
샤오미가 이제 에스유 세븐이라고 하는 전기차를 올해 초에 내놨잖아요.
예, 우리 한국에서 좀 흔들흔들하던 그 차죠. <laughs>
<laughs> 그러는데 이제 얘네가 그때 당시에 고성능 차를 내놨었는데 그 고성능 트림을 뛰어넘는 초고성능, 완전 슈퍼카급의 차량을 내년에 출시할 예정이거든요.
예.
근데 거기에 대한 프로토타입 차량을 이번에 딱 선보이면서 사전 예약 행사를 딱 하면서 얘네가 뭘 보여줬냐. 뉘르부르크링 들어보셨죠?
독일.
네, 독일의 뉘르부르크링이라고 하는 그 서킷이 있는데 웬만한 자동차 업체들 신차 내놓으면은 거기 가서 달려보고 랩 타임 잘 나오면 자랑하고 약간 그런 곳인데, 얘네가 거기서 포르쉐 타이칸 터보 지티가 갖고 있던 포도어 차량, 쉽게 말하면은 이제 차문 네 개 달린 차량이 기록을 갈아치웠답니다.
예. 포르쉐 타이칸을 제꼈다고요?
포르, 네, 포르쉐 타이칸 제꼈다 이거죠.
아, 친중이십니까?
저는 친한입니다. 저는 한국을 <laughs> 사랑합니다.
아,
와, 참 받아들이기 힘든데 어쨌든 기록이 나왔습니다. 지금 사진 한번 보시면은 이게 한 바퀴 도는데 육 분 사십육 초 팔칠이라고 하는 기록을 세웠거든요.
예.
이게 원래 처음에 설계될 때만 하더라도 십 분 이내로 들어오는 건 거의 불가능할 거다라고 하면서 설계됐던 그런 트랙인데, 됩니다.
포르쉐가 몇 분이에요?
포르쉐 같은 경우에는 칠 분 칠 초 오오입니다.
칠 분 칠 초.
꽤 차이가 나는 거예요.
어, 그러네. 한 이십 초 차이 나는 거네.
네, 이십 초 차이 나죠.
예.
근데 더 놀라운 건 가격이에요.
가격.
이 차량이 이번 행사 때 이야기한 가격이 팔십일만 사천구백 위안이면은 한 일억 오천팔백 정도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거, 이거 파는 차예요?
내년 삼월부터 팝니다.
어, 트랙 돌았던 차가?
네, 요건 이제 프로토타입인데 요거 그대로 양산차 만든다고 했거든요.
음. 음.
그런데 포르쉐 타이칸 터보 지티는 요거보다 두 배 좀 넘어요.
아.
백구십구만 팔천 위안, 약 한 삼억 팔천칠백사십만 원? 가격 차이가 좀 많이 나죠.
오.
뭐 이 차 지금 <laughs> 최고 출력이 천오백사십팔 마력이거든요. 천오백사십팔 마력 지금 감이 안 오죠.
예.
한번 보시면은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부가티 시론이라고 하는 차, 한 대에 수십억 하는 차입니다.
예, 예.
이 차가 지금 천오백 마력이고, 뭐 밑에 보면 이제 뭐 맥라렌 이 차량 같은 경우에도 천칠십 마력, 포르쉐 구일팔 스파이더, 이게 진짜 전설적인 차거든요. 이 차량도 지금 팔백팔십칠 마력 막 이러는데 지금 천오백사십팔 마력입니다.
음.
아, 나 좀 어떻게 좀 트집 잡을 걸 좀 생각을 해보고 있는데 지금 보여주신 저 차종들이 다 배터리 차입니까?
아닙니다. 여기는 이제 전기차랑 그 이제 하이브리드랑 내연기관이 다 섞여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음.
지금까지 이제 나와 있는 모든 차 중에 가장 출력이 높다고 볼 수도 있는 차량이에요.
음, 근데 사실 전기차가 그 초반 가속이나 이런 부분들이 좀 내연보다 유리하긴 하죠.
그쵸?
아, 이렇게라도 좀 끌어내리고 싶어. <laughs>
<laughs> 이게 원래 이제 샤오미 차량 나왔을 때 페이퍼 스펙만 빠르다 그런 이야기 많았고, 실제로 이제 뭐 초반에는 서킷 돌려보니까 두 바퀴도 못 돌더라 이런 이야기 많았었는데 아무래도 일 년 동안 좀 많이 준비를 했나 봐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서킷도 달릴 수 있고, 더군다나 이제 포르쉐보다도 모터스포츠의 강자잖아요, 포르쉐는. 거기를 뛰어넘는 그런 기록을 낸 겁니다.
경기장이 뭔가 중국에게 유리하거나 그러진 않았나요?
여기는 전통적으로 독일이 잘하는 경기장입니다. 왜냐? 독일에 있거든요.
<laughs>
뉘르부르크링이라고 하면 독일의 중서부 라인팔츠 주에 있는 이제 뉘르부르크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처음에 만들어진 거는 이제 천구백이십 년도로 거슬러 올라가야 되는데 주변에 아이펠이라고 하는 산이 있거든요. 그 산을 돌던 것에서 비롯해서 독일 자동차 협회에서는 여기 돌지 말고 우리가 서킷을 제대로 만들어 줄 테니까 여기서 한번 돌아봐라 라고 하면서 그때 이제 만들었고요. 이게 북쪽 서킷이 약 이십이 킬로미터 정도 되고 남쪽 서킷이 한 오 점 오 킬로미터 되면서 총 이십팔 킬로미터 달하는 엄청나게 큰 거대한 서킷입니다.
아, 근데 이게 이십팔 킬로미터 가는데 오 분, 육 분 걸렸다는 거예요?
이십이 킬로미터입니다. 흔히 이제 뉘르부르크링의 그 기록이라고 한다면은 북쪽에 있는 노르트슐라이페라고 하는 서킷이 있거든요. 여기를 한 바퀴 도는 랩 타임을 보통 이제 자동차 업체들이 말하는 랩 타임입니다.
음, 와, 이십이 킬로미터에 육 분이면 진짜 빠르네.
엄청 빠르죠.
예.
이게 코스가 한번 사진을 보시면은 코너가 엄청 많아요.
아, 직선도 아니구나.
코너가 백칠십사 개입니다.
와.
그냥 이렇게 구불구불한 게 아니라 고저차도 엄청 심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막 차량이 빨리 달리다가 갑자기 오르막길에서 내리막으로 바뀌면 차가 나르는 거죠.
아. 음.
붕 나르는 것도 있고 이러다 보니까 예전 차량들은 거기에 이제 downforce라고 하죠. 땅에 붙어갈 수 있는 그런 힘이 약하다 보니까 사고도 굉장히 많이 났어요.
예, 예. 음.
그래가지고 원래 여기서는 모터스포츠 대회가 많이 열렸었는데 사고가 너무 많이 나니까 이제 천구백칠십 년대 이후부터는 여기서는 이제는 경기는 하지 말자. 워낙 안전 이슈가 크다 보니까 그랬습니다.
음. 예.
그런데 왜 여기에 지금 다들 이렇게 업체들이 차를 만들면 가지고 가느냐? 이곳이야말로 차량의 극한의 성능을 검증해 볼 수 있는 그런 이제 서킷이다라고 지금 많이 알려져 있는데 별명이 그린 헬이에요.
<laughs>
서킷 주변이 다 이렇게 나무로 되어 있고 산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멀리서 보면 그냥 이제 초록색 아주 평화로워 보이는데 서킷 구성이 완전 헬입니다. 그래서 그린 헬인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코너도 많고 저고차도 많고 이러다 보니까 차량의 성능을 제대로 알아볼 수 있는 거예요. 단순히 그냥 빨리 달릴 수 있는 게 아니고 코너도 잘 빠져나가려면은 뭐 흔히 말하는 서스펜션이라든지 뭐 이것저것 많이 신경을 써야 되잖아요. 그런 거를 좀 잘 만들었는지를 검증할 수 있는 서킷이다 보니까 대부분이 많이 가져가고 있고, 또 하나는 마케팅적인 요소도 있습니다.
수십 년 동안 트랙 레코드가 쌓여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이번 샤오미처럼 포르쉐를 우리가 넘어섰다라고 하는 그런 아주 강력한 마케팅적 요소를 가질 수 있다 보니까 많은 업체들이 가지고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아까 이제 타이칸을 기준으로 했잖아요. 그러면 이번에 샤오미가 달성한 기록이 일 등인 거예요?
네네. 어, 이게 부문 부문별로 굉장히 많은데 포도 쉽게 말하면 차문이 네 개 달린 차량 중에서는 가장 빠른 차예요.
예.
이제 두 개 달린 거랑 합치면 조금 달라집니다.
두 개 달린 거는요? 예, 예.
그러면 전체 순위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지금까지 뉘르부르크링에서 랩 타임을 일단 전체 차량으로 한번 보시면 샤오미는 한 구 등 정도 됩니다. 지금 에스유 세븐 울트라라고 하는 게 육 분 사십육 초죠.
음.
일 등은 그래도 여전히 포르쉐입니다.
어, 대단하긴 대단하네.
네, 그런데 이 차는 약간 좀 인정을 못하는 분들도 많은 게 이 차는 실제로 모터스포츠에 나가는 경주용 차 있잖아요.
예, 예.
경주용 차를 약간 프로토타입으로 도로에 만들 수 있게 약간 변형시킨 차예요.
개조한 거? 음.
그리고 정말 순수한 프로토 차량 중에서는 아이디알이라고 하는 폭스바겐의 컨셉 카가 있거든요. 요것도 이제 보면은 무슨 게임에 나오는 것 같은 그렇게 되게 미래지향적인 차인데 이게 육 분 오 초대입니다.
음.
또 네, 파는 차는 아닙니다.
파는 차는 아닌 거예요? 예.
이제 파는 차 중에서는 지금 보면은 람보르기니 아벤타도르라든지 포르쉐 구일이 지티투 요런 차들은 이제 파는 차예요.
어, 그 위에 니오네? 팔 위가?
아, 보셨네요. 네, 팔 등이 또 니오의 이피나인이라고 하는 차량인데 요것도 파는 차는 아니에요.
어.
요것도 전기차 이제 컨셉트카인데 여기 이제 폭스바겐 아이디알, 이피나인 요런 거는 게임에 나올 것처럼 그렇게 컨셉트로 만들었는데 실제로는 달릴 수 있게, 그리고 이 회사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기술들을 다 집어넣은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음.
그러면 양산차 중에 뭐가 제일 빠르냐? 이거 중요하잖아요.
예, 예.
양산차 중에서는 메르세데스 에이엠지 원이라고 하는 차, 요 차가 지금 제일 빠릅니다.
아.
요것도 약간 경주용 차처럼 생긴 차예요.
음.
근데 이제 우리가 도로에서 볼 수 있는 것처럼 생긴 것 중에서는 포르쉐 구일이 지티투 알에스 이게 제일 빠르고요.
음.
샤오미가 여기서는 이제 사 등입니다. 여기는 프로토타입이라고 돼 있지만 어쨌든 내년 삼월 달에 나올 거니까 이제 뭐 람보르기니, 포르쉐, 벤츠, 에이엠지 이런 거 위에 지금 샤오미가 있다고 보시면 되는 거죠.
예, 예. 아, 되게 인정하고 싶지 않다.
네, 비양산차는 아까 전체 차량 순위랑 좀 비슷하기 때문에 이건 잠깐 넘어가고, 전기차 중에서 그럼 뭐가 제일 빠르냐?
<laughs> 예, 예.
전기차 중에서 보면 아까 전체 차량에서 이 등 했던 아이디알이 일 등이고 니오가 이 등, 샤오미가 삼 등입니다.
예.
이 등, 삼 등이 중국차인 거예요. 지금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전기차라고 하면은 테슬라 이런 건데 지금 중국 차들이 순위가 이만큼 높고, 반가운 이름이 하나 있긴 있습니다.
아, 아이오닉 파이브 엔 팔 위.
팔 등이 이제 아이오닉 파이브 엔인데 이게 올해 달성한 기록입니다.
음.
아까 말씀드렸던 포도어 차량 중에서는 뭐 샤오미가 제일 빠르고 아이오닉 파이브 엔이 십 등입니다.
이게 평가는 좀 어떻습니까? 이게 아무래도 중국 회사들이 올라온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심정적으로 공감이 잘 안 되잖아요. 워낙 빠르게 따라오다 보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거를 좀 어느 정도 수준까지 올라온 거라고 봐야 될까요?
네. 사실상 이제 페이퍼 스펙의 의미를 넘어선 거고, 그리고 이제 공도뿐만이 아니라 서킷이라고 하는 극한의 환경에서도 이제 잘 달리다 보니까 업계에서는 이제 중국차를 단순히 무시할 만한 시기는 지난 것 같다라고 좀 인정을 하고는 있습니다. 그래도 뭐 심정적으로 좀 인정하기 힘든데 어떻게 이렇게 빨리 얘네가 좋아졌냐라고 봤을 때는 정부가 알앤디 투자에 엄청나게 돈을 쏟아 부어줬고 보조금도 많이 줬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전기차 굴기를 막 키워왔잖아요. 그러면서 동시에 얘네가 우리가 단순히 차를 그냥 싸고 많이 팔 수 있는 차뿐만이 아니라 기술적으로 가지 않으면은 전 세계 시장에서는 인정을 못 받는다, 이렇게 해서 알앤디 투자도 엄청 했고요. 그리고 중국이 인재들을 전 세계 각국에 굉장히 많이 보내놨거든요. 특히나 유럽 쪽으로 가면은 이제 자동차 관련된 기술 인재들 그리고 디자이너들 되게 많아요. 이 사람들이 거기서 학교를 다니고 이제 독일 회사라든지 이탈리아 회사에 들어가서 일을 하다가 중국 회사들이 우리가 거기보다 연봉을 몇 배를 더 줄 테니까 돌아오시오 이러면서 인재들을 중국으로 다 쓸어 담은 상황입니다.
음.
거기다가 이제 한국이라든지 미국이라든지 독일이라든지 이런 해외 인재들 있잖아요. 그 사람들한테도 돈을 아끼지 않아요. 실제로 제가 예전에 친했던 연구원분들도 들어보면은 현대차 연구원분들인데 중국의 모 전기차 회사들은 본인들이 받는 연봉의 다섯 배에서 열 배를 막 오퍼를 넣는데요.
음. 음.
그렇게 되면 흔들릴 수밖에 없죠, 사실.
그쵸.
그래도 일단은 참고는 있는데, 왜냐하면 중국에 갔다가 내가 몇 년 동안 쓰다가 버려질지 모른다라고 하는 그런 또 이제 두려움이 있는 건데, 어쨌든 돈을 아끼지 않는다라는 거, 그게 또 굉장히 크다고 합니다.
음.
또 이제 전기차만 잘 만드는 게 아니라 그런 이제 기술력이 쌓이다 보니까 이제는 모터스포츠 쪽에도 많이 관심을 가지고 있고, 지금 뭐 전기차 대회도 많거든요. 우리가 이제 이런 서킷에서 기록을 재는 것만으로도 어쨌든 마케팅적인 효과라든지 하나의 좀 입지를 다질 수 있다 보니까 그 부분에도 지금 돈을 굉장히 아끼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쵸. 오케이. 그러면 인정하고 싶진 않지만 그냥 페이퍼로 한 것도 아니고 그냥 진짜 이 경주만 잘하기 위해서 한 것도 아니고 이거 양산을 또 하려고 한다고 하니까 그러면은 이렇게 이게 뉘르부르크링에서 랩 타임이 잘 나오면 이게 그 전에 자동차 산업에서도 이제 뭔가 이게 일 위를 하고 따라잡고 뭐 그런 일들이 좀 있었을 거 아니에요.
네네. 네네.
그랬을 때 순위가 많이 치고 올라온 회사들 이 실제로 산업계에도 좀 영향을 많이 미쳤나요?
네. 어, 영향을 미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이게 굉장히 좀 복잡하기는 한데, 예전에 이제 이천 년대에 보면은 포르쉐 차량들이 굉장히 여기서 기록을 잘 냈거든요.
네.
근데 이때 당시에 포르쉐는 사실 스포츠카만 팔다 보니까 조금 힘들었어요. 그런데 이제 거기서 갖고 있던 기술을 카이엔이라고 하는 에스유브이에 집어넣으면서 마케팅이 잘 되는 거죠.
예.
어, 이 차량은 뉘르부르크링에서 좋은 기록을 내는 기술이 들어간 에스유브이입니다.
음. 음.
그때 당시만 하더라도 에스유브이라고 하면은 그냥 미국의 그 덩치 큰 차들 있잖아요.
예, 예.
그런 이제 좀 둔한 차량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는 그런 차량도 이런 기술을 가지고 있고 기능이 있다라는 게 알려지면서 포르쉐 실적도 굉장히 좋아졌고 사실 망할 뻔했어요, 포르쉐가.
음.
네, 카이엔이 포르쉐를 살린 거거든요.
어.
그때 이제 폭스바겐 그룹에 인수되고 난 뒤부터 이제 카이엔을 개발을 했고 거기에 이제 이 뉘르부르크링의 기술 그리고 이제 이 기록을 활용을 하면서 마케팅적인 효과를 많이 거뒀죠. 그리고 이제 이천십 년도도 보시면 계속 지금 독일 업체들이 좋았습니다.
예.
이때 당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폭스바겐 그룹이 황금기잖아요.
예, 예.
폭스바겐 그룹이 이제 세계 일 등, 이 등으로 쫙 올라갈 때도 사실은 여기에서 기록도 굉장히 중요했고 십 년도 이후에도 보면 이제 전동화로 넘어가야 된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많을 때도 전기차로 넘어가면은 뭐 친환경은 알겠어. 그런데 기존의 내연기관이 가지고 있던 그런 스포츠 성능이라든지 운전의 재미는 없어지는 거 아니야 라고 하는 게 그때 당시에 인식이었거든요.
예.
근데 이제 전기 모터가 힘이 더 세다라는 거를 어떻게 보면은 뉘르부르크링의 그런 기록들이 입증을 해준 거죠. 이렇게 되면서 이제 거기에 대한 인식도 많이 달라졌던 겁니다. 그럼 이천이십 년대 들어서부터는 이제 사실 신흥국들이 많이 올라오는 거예요.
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런 중국차들, 중국차들 뭐 인정하고 싶지 않지만 네, 어쩔 수 없습니다.
사실 뭐 한국의 아이오닉 파이브 엔 같은 경우도 원래 우리 한 현대차가 고성능 모델 브랜드가 없었잖아요.
네, 맞습니다.
근데 이제 N이라는 브랜드를 만들었던 것도 뭐 N 브랜드 자체가 이제 시합용은 아니겠지만 그쪽에서 모터스포츠에 공을 좀 들이고 그걸 반영한 N을 만들고 당신이 돈을 안 내서 그런 성능이 안 나오는 거지 <laughs> 사실 우리가 뭐 만들려면 만들 수는 있습니다라는 의미에서 N이 또 유의미한 건데 순위가 이렇게 팔 위까지 올라온 거 보면은 현대차도 노력했던 결과가 좀 나오긴 나오고 있는 거네요.
네, 맞아요. 나오고 있는 거죠, 사실.
예.
이천십 년대 중반에 더블유알씨랑 N팀이 만들어졌고 그때부터 이제 현대차가 돈을 많이 넣었어요.
예. 음.
이게 <laughs> 돈이 안 돼요, 진짜.
그쵸.
돈을 집어넣기만 하는 거지 벌어오는 쪽이 아니거든요. 그런데 엄청나게 큰 마케팅 효과가 있습니다. 더블유알씨 같은 대회에 나가서 일 등, 이 등을 하게 되면은 거기에 쓰였던 기술력이 양산차에 들어가거든요.
그쵸.
그러면서 이제 실제 차들이 좋아지고 또 실제 차도 좋아지는 것도 있지만 인식이 이제는 어, 저 차는 모터스포츠 대회에서 상을 탔던 일 등을 했던 그런 기술이 들어갔던 차네 라고 하는 마케팅 효과가 굉장히 큽니다.
음.
또 이제 중국 같은 경우에 보면은 이제 니오 이피나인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이 등 했던 차 있잖아요. 걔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칠 년도예요. 이천십칠 년이면 사실 니오라고 하는 브랜드가 본격적인 전기차를 만들어내기 전이거든요. 이때 당시만 하더라도 이제 프로토타입이라든지 만들어낼 게 없었던 그런 상황인데 우리가 이 정도의 기술력을 가지고서 양산형 전기차를 만들면은 얼마나 잘 만들겠습니까?
음.
라고 하는 걸 공표할 수 있었던 거죠.
예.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니오 같은 경우에는 중국 전기차 중에서도 기술력을 굉장히 인정받는 차량이죠. 이번에 샤오미가 좋은 기록을 냈잖아요. 이러면서 실제 중국 내부에서도 인식이 많이 달라졌어요.
음.
기존에 삼월 달에 차 출시했을 때만 하더라도 야씨 그거 그거 가다가 옆으로 가면서 바퀴 빠지고 어?
<laughs>
넘어지고 했던 그 차인데라고 했지만 <laughs> 그쵸.
차는 장난감이 아니야. 이제 이런 얘기를 좀 많이 했었죠. 예.
그런데 이제는 그런 인식 자체도 많이 달라졌고 또 이번에 울트라가 굉장히 비싼 차인데도 엄청나게 많이 지금 예약이 몰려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음, 저도 최근에 그 얘기 들었을 때 그 중국의 전기차가 유럽이라든지 한국에는 어떻게 진출할 거냐라고 했을 때 그 취재했을 때 들었던 얘기는 한국 진출 계획은 현재 별로 없다.
네.
그리고 이제 해외로 나갈 때 저가형 모델을 중심으로 나가는 전략을 쓰지 않을 거라고 하더라고요.
네.
차라리 이제 고급으로 가서 그 많이 안 팔리겠지만 그 시장에 진출해서 일부라도 좀 팔리면서 브랜드를 유지를 하면 그 다음에 좀 더 낮은 가격으로 대중차가 들어가더라도 조금 더 이렇게 수월하게 가격을 많이 낮추지 않고 들어갈 수 있다.
그렇죠.
뭐 이런 얘기를 좀 했었던 것 같은데 그 샤오미 같은 경우도 지금 그런 전략이네요. 그러니까 사실 현대차 같은 경우도 이게 일단은 중저가 들어간 다음에 그 다음에 고급 들어가고 그 다음에 모터스포츠 하고 스포츠 하면서 대중차의 가치가 다시 올라가고 뭐 이런 흐름이었는데 샤오미는 그냥 시작부터 고급 모델로 가는 것 같으네요.
맞습니다. 네, 샤오미도 그렇고요. 이제 뭐 비와이디라든지 지커, 지리자동차의 또 고급 브랜드거든요.
예.
제네시스 같은 그런 개념인데 그런 차들이 지금 이제 해외 진출을 할 때 초반에는 사실 말씀하신 대로 저가형 나갔어요.
예.
이제 C거리라고 하는 그런 천만 원 미만의 차들, 조그만 차들 많이 내보내다가 아, 뭐 어차피 안 팔릴 거 조금이라도 팔고 남으면 많이 남겨 먹을 수 있고 브랜드 가치 높일 수 있는 걸로 우리가 그럼 다시 진출을 해보자라고 지금 새롭게 계획을 지금 재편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 우리나라에 들어오려고 하고 있는 byd 있잖아요.
네. <laughs>
걔네도 지금 싼 차 안 갖고 와요. 처음에는 비싼 차, 유럽에서 통하는 차, 그 차들 지금 국내에 가지고 오려고 하고 있고, 국내 진출 지금 계획하고 있는 게 byd, 지커, 샤오미, 리오토 이런 차들 보면은 국내 시장에서는 어차피 안 팔릴 거, 우리는 브랜드 가치를 높일 수 있는 거를 좀 먼저 내보내겠다, 요런 지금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아이오닉 그 N 브랜드가 팔 위에 올랐는데 이게 올라가고 있는 추세인가요? 아니면은 좀 더 올라갔다가 내려온 추세인가요?
이거는 올라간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기존의 현대차 차량 중에서 뉘르부르크링 기록에 상위권에 있었던 차는 없었습니다. 심지어 이천십구 년인가 십팔 년인가 그때 현대차 모터스포츠 담당 임원이 인터뷰하면서 뉘르부르크링 랩 타임은 의미가 없다, 이런 말도 했었어요.
음. <laughs>
그때 당시 이제 막 다른 업체들이 여기 가서 막 서로 서로 이렇게 기록 경쟁을 하는데 현대는 고성능 브랜드를 만들어 놓고 왜 거기 안 나가느냐, 랩 타임 안 재냐고 했는데 그때 사실 재고 있었어요.
음.
왜냐하면 현대차의 독일 연구소가 뉘르부르크링 바로 옆에 있어요.
아.
왜 그렇게 만들어 놨냐면은 그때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비험한 형님, 이제 네 <laughs> 더블유의 <laughs> 그쵸.
네, 맥주만. 소주는 안 드시는 분.
그분이 이제 비엠더블유의 M을 발전시켰고 그 기술을 그대로 가져와서 현대차의 N을 이제 만들어서 발전시킨 분인데, 뉘르부르크링에서 차를 달려봐야 된다. 여기서 달려봐야지만 그 차의 문제점이 뭔지, 한계가 뭔지, 발전할 수 있는 방향이 뭔지를 알 수 있다라고 해서, 그래서 독일 뉘르부르크링 바로 옆에 연구소를 만들었던 거였거든요.
음. 근데 좀 이렇게 아쉬운 소리 좀 하자면은 아까 얘기했던 그 에이엠지 원이라든지 아니면 아이디알이라든지 이거는 딱 봐도 생긴 게 달리게 생겼잖아요.
네네. 네. 맞아요. 무슨 경주용차.
근데, 근데 아이오닉 파이브는 사실 이게 패밀리카 느낌이지 이게 달리는 것만을 주력해서 만든 차는 아니니까 좀 더 이렇게 좀 더 쳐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좀 약간 베네핏을 줘야 된다.
예.
에스유브이로 따져보면 사실은 이거는 거의 압도적인 차예요.
그러니까.
네, 많이들 비교를 하시는 게 요즘 포르쉐 마칸 이브이 이런 차랑 비교를 하는데 가격이 두 배, 세 배 납니다.
예. 음.
그러니까 이제 칠천만 원, 팔천만 원대 그런 가격으로 이런 성능을 내는 건 대단한 거고, 사실 우리가 이제 조금 기대를 할 수 있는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현대차가 이제 막 고성능을 시작을 했잖아요. 그리고 아이오닉 파이브 엔은 말씀하셨듯이 크로스오버 에스유브이 형태인데 내년에 이제 아이오닉 식스 엔이 나올 예정입니다.
어, 아이오닉 식스는 좀 빠르게 생겼죠. 생긴 게.
세단 형태니까.
예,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약간 에스유 세븐이랑 좀 비슷한 느낌도 날 거예요.
음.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 엔비전 칠십사라고 하는 그 컨셉 카가 있었거든요. 이게 뭐냐 하면 이제 수소 연료전지와 전기차를 하이브리드 형태로 만든 차량인데, 이게 지금 현대차가 굉장히 공을 들이고 있고, 작년에 이제 영국 굿우드 페스티벌이라고 하는 곳에서 슈퍼카 라인업에 세웠던 차입니다.
음.
이 차량이 만약에 제대로 나와서 기록을 재면은 이제 아이오닉 파이브 엔보다 훨씬 빠르지 않겠냐라고 하는 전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음. 음, 알겠습니다.
현대차 뭐 돈 많이 쓰고 있어요. 네, 그렇죠.
컨셉카로 좀 봤었는데 오늘 한번 결론을 한번 내보죠.
네.
이제 샤오미가 뉘르부르크링에서 일 등을 했다라는 거, 타이칸을 제꼈다라는 거는 진짜 전 세계 자동차인들이 굉장히 씁쓸해할 만한 일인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 현대차도 열심히 이쪽에서 하고 있다라는 건데, 이 전반적인 상황에 대한 오늘 방송의 결론을 한번 내주시죠.
네. 중국 전기차에 대해서 이제는 뭐 인정할 부분은 확실히 해줘야 되는 건 맞는 것 같고요. 우리가 이제 인정을 하면서 거기에 대한 대응을 해야 됩니다. 실제로 이제 중국 전기차 업체들이 더 이상 내수 시장에서는 더 이상 성장이 한계에 어느 정도 봉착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해외로 나갈 거예요. 해외로 나간다는 거에 이제 국내 시장에 우리가 들어오는 것만 신경 쓸 게 아니고 우리나라 업체들이 나가 있는 그 시장에 얘네가 들어올 것을 대비를 해야 된다는 거죠.
예.
미국 같은 경우에 지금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만약에 출범을 하게 되면은 트럼프 정권에서는 쉽진 않을 겁니다. 하지만 유럽 시장 같은 경우에는 진짜 계급장 떼고 붙어야 될 수도 있어요.
예.
우리도 거기선 이방인이고 얘네도 이방인이란 말이에요. 심지어 유럽에서는 우리 배터리보다도 중국 배터리를 더 많이 쓰고 있고 그들의 기술을 많이 가져오고 있고 최근에 협력도 많이 합니다.
음.
독일 업체들이 지금 전기차에서 많이 힘들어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기술 협력을 우리랑 하거나 미국이랑 하는 게 아니라 중국이랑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좀 경쟁을 할 수 있게 신경을 많이 써야 되고, 또 하나는 이제 시장적으로 봤을 때 유럽 사람들이 브랜드는 예를 들어서 벤츠인데 기술은 중국의 기술을 가지고 있다고 한다면은 중국 기술력이 그만큼 괜찮아요라고 하는 그런 인식이 생기게 됩니다.
반대 아니에요? 벤츠가 맛이 갔네 이렇게 생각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당연히 그럴 수도 있겠죠.
그런데 이제 내연기관이 아니라 전기차적인 측면에서는 이제 어느 정도 인식이 자리 잡고 있는데 한국도 이제는 잘하거든요. 한국 전기차 기술이 사실은 세계적인 수준입니다.
음.
그런데 이제 그 유럽 시장이라든지 다른 나라 시장에서 일 대일로 붙었을 때 우리가 여기에 대해서 우위를 가지려면은 이런 서킷에 대한 랩 타임도 중요하겠지만 실질적으로 그들을 설득시킬 수 있는 뭔가 좀 마케팅적인 요소와 그리고 이제 기술적인 요소가 좀 같이 좀 가야 될 거고, 무엇보다도 상품을 잘 만들어야 돼요. 전기차를 많이 잘 만들어야 되는데 지금 우리가 전기차를 만들면서 돈을 많이 못 벌고 있거든요.
예.
그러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원가 절감과 함께 성능을 좀 같이 올릴 수 있는 방안을 좀 잘 찾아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배터리 업체들이랑 완성차 업체가 파트너십을 좀 잘 맺는 방안이 중요하고, 그렇게 하지 않으면 진짜 유럽 시장을 뺏길 수도 있는 상황이라고 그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아, 그 유럽 회사들 조금 힘들어지는 것 같아갖고 우리가 점유율 좀 넓히나 했더니 바로 따라와서 이렇게 숟가락을 올려버리는.
네.
오케이, 우리 이제 감정적인 부분들은 접고 진짜 실력으로 승부하는 한국 자동차 되어야겠습니다. 압권이었습니다.